안녕하세요. 핏분의 정영훈 트레이너입니다. 오늘은 폼롤러 이용해서 하체 근육을 풀어 볼 텐데요. 오늘 풀 부위는 이제 일반적으로 허벅지 앞쪽이라고 말을 하죠. 허벅지 앞쪽 중에서도 외측 광근, 대퇴사두근 중에 허벅지 옆쪽에 붙어있는 쪽을 풀어주도록 할 텐데요. 보통은 폼롤러 두시고 조금 무릎 끝쪽에 대주시고 내려갔다가 올라와 주는 식으로 스트레칭 해주실 텐데, 혹시나 다리에 너무 근육통이 많으신 분들은 통증이 심하실 수 있기 때문에 다리를 겹치지 않고 해주셔야 되고, 조금 더 익숙해지신 분들만 이제 몸 체중을 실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무릎 끝쪽에서 폼롤러 재주시고, 그래서 내려갔다 쭉 올라왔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스트레칭은 전신을 매일매일 해줄수록 제일 좋은 겁니다. 스트레칭 많이 해줄수록 근막이 잘 이완되어 있고, 근막이 이완되어 있으면 오히려 근육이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운동 전후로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보신 영상은 유튜브, 네이버TV, 카카오TV, 빙글을 통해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